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웰니스 코치 남경문.
네, 강현도 코치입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루프메소드 데드리프트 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데드리프트 들어보셨죠? 저번에는 스쿼트 편을 했습니다. 쪼그려 앉는 동작이었고요. 오늘은 데드리프트라고 해서 데드, 죽어있는 물체를 리프트, 들어 올린다 라는 표현입니다. 데드리프트 혹은 데드 포인트에서 들어 올린다. 끝 포인트에서 들어 올린다. 자, 우리가 아래에 있는 물체를 들고 올리는 동작을 데드리프트라고 할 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고관절도 움직이고 상체도 숙여야 하고 정렬도 맞춰야 하고 발목도 움직이고 지지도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 움직임들이 잘 조화롭게 움직일 수 있을 때 안전하게 데드리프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데드리프트를 할 수 있도록 웜업부터 오늘도 폼 롤러 교정 강화 운동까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진행하기 전에 우리가 before after를 체크해 볼 겁니다. 데드리프트에서는 이 숙이는 동작에서는 이 뒤에 후면에 붙어있는 많은 근육들이 잘 늘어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리 가지 않는 선에서 한번 같이 우리 숙여보겠습니다. 얼마나 숙여지는지 손을 쭉 느슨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다시 올라와 보시고요. 느낌도 한번 기억해 주시고 가동 범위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한 번 더 내려가 보세요. 자, 이 정도 before 체크했습니다. 이제 운동 진행해보고 애프터 한번 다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웜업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손을 깍지 끼시고요. 위로 쭉 뻗어주시고 기지개를 펴주십시오. 정수리를 하늘 위로 쭉 뽑아낸다는 느낌으로 손은 깍지 끼고 천장 위로. 그리고 호흡을 내뱉어 주시고요. 자, 이번엔 반대로 뒤로 깍지를 껴서 손등이 아래로 갈 수 있게끔 가슴을 활짝 열고 마찬가지로 쭉 정수리를 빼면서 고개를 살짝만 제쳐주시고요. 가슴을 열어주시고, 자, 반대로 다시 위로 쭉 뽑아주십시오. 다시 내려서 뒤로 쭉 손등이 아래로 가게 팔꿈치 쭉 펴시고요. 가슴 열고, 자, 한 번씩 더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면서 같이 따라하세요. 자, 호흡 내쉬면서 쭉. 자, 웜업부터 차근차근 침착하게 잘 따라 하셔야 됩니다. 잘 변하려면. 자, 손깍지 끼고 다시 올리고 가슴 열고 호흡 내쉬고. 좋습니다. 자, 어깨 롤링 한번 해줄게요. 편안하게 어깨, 목 긴장이 풀릴 수 있도록. 자, 이거는 팔을 돌리는 거죠, 여러분. 팔 돌리지 마시고 어깨를 돌려주십시오. 어깨를 처음부터 너무 강하게 하면 뻐근할 수 있으니까 가볍게 하십시오. 가볍게. 쭉쭉 돌려주기. 쭉쭉. 뒤로 돌리기. 자, 이번엔 앞으로도 한번 돌려주시고요. 앞으로도.
좋습니다. 자, 다리 살짝 벌려주시고 손 깍지 끼고 앞으로 내밀면서 몸을 둥글게 말아주세요. 요렇게. 자, 그리고 좌우로 움직일 거예요. 측굴, 슉, 슉. 옆구리가 조금 늘어날 수 있게 날개뼈 아랫부분에 있는 부분, 이 스트레칭이 되죠? 우리가 정적으로 그냥 너무 길게만 늘리고 있으면 오히려 근력이 좀 감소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동적으로 항상 웜업 할 때는 움직여주는 겁니다. 운동 끝나고 나셔서는 좀 길게 스트레칭 해도 좋아요. 계속 따라하세요. 자, 네 번 더, 네 번, 세 번, 두 번, 한 번. 좋습니다. 자, 우리 저번 스쿼트 편에서 했었던 그 다리 벌리고 내전근 스트레칭하는 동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 낮추시고, 자, 몸통 살짝살짝 틀어주면서 무릎은 바깥쪽으로 밀어내시고 허벅지 안쪽에 살짝 스트레칭 되는 느낌 느끼셔야 됩니다. 좌우로 왔다 갔다 편안하게. 자, 두 번 더. 마지막. 좋습니다. 다리 그대로 벌려놓으시고요. 일어나셔서 자, 마지막 동작입니다. 허리를 둥글게 마는 동작을 할 거예요. 이때 이제 주의할 점은 추간판 탈출증, 우리 허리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특히 더 조심하시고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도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이른 아침에 따라하시는 분들도 좀 조심해서 잘 확인하면서 너무 큰 동작으로 따라하지 마시고 조심히 따라하시고 잘 되시는 분은 저처럼 한번 해보십시오. 자, 고개를 내리고 명치를 말고 배를 말고 허리를 말아서 몸을 축 늘어뜨립니다. 그리고 역순으로 아랫배부터 펴서 올리는 거예요. 아랫배, 명치, 가슴, 쇄골, 목, 탁 이렇게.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개부터 떨구시고 가슴 말고 허리 말고 늘어뜨리기. 다시 역순으로 말아 올리기. 쭉. 좋습니다. 자, 이번에 두 번 할 건데 이번에는 왼쪽을 쳐다보십시오. 왼쪽 발끝을 쳐다보시고 숙여볼게요. 쭉. 왼쪽으로 떨어지기. 도착했으면 자, 출발. 말아 올리기. 좋습니다. 쭉. 자, 마지막입니다. 이제 반대쪽. 다시 고개 숙이고 갈비뼈, 아랫배 쭉 늘어뜨리기. 역순으로 끌어올리기. 자, 좋습니다. 몸이 조금 깨어나셨죠? 웜업은 여기까지 하고 폼 롤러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데드리프트를 위한 이 폼 롤러 방법과 스트레칭 방법 진행할 예정인데요. 자, 우리 아까 강사님이 얘기했죠. 데드리프트는 어디 근육이 중요하다? 우리 뒤쪽 근육이 중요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폼 롤러와 스트레칭 하고 나서 유연해졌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했지만 한 번 더 해볼게요. 발을 붙여주시고요. 무릎을 핀 상태에서 한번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편하게 쭉 내려가 볼게요. 다시 올라오시고 한 번 더, 둘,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폼 롤러를 하고 나서, 스트레칭 하고 나서 더 좋아지는지 바로 체크해 봅시다. 누워봅시다. 허리 밑에 대고 누워보겠습니다. 우리 데드리프트 할 때 가장 많이 다치는 곳이 어디죠? 허리입니다. 우리 허리에 긴장이 좀 풀릴 수 있도록 풀어볼 건데요. 우리 저번에도 했어요. 폼 롤러 누워서 하는 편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폼 롤러를 이제 허리 움푹 파인 곳 말고 살짝 밑에 골반에 가깝게 위치시켜 주세요. 옆에 잡아볼 겁니다. 폼 롤러 옆에 잡아주시고요. 발은 어깨 넓이 정도, 무릎은 이렇게 구부릴게요. 무릎을 넘기겠습니다. 왼쪽으로 넘겨주시고 골반도 부드러워지면서 동시에 허리 기립근 풀 수 있는 동작이에요. 반대쪽 둘, 호흡 항상 내쉬면서 하나, 다시 둘, 왕복 10번 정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다시 둘, 이런 식으로. 오케이. 밑으로 내려보겠습니다. 골반 쪽으로, 골반 평평한 쪽으로 내릴게요. 이것도 우리 진행했었죠. 발을 들어볼게요. 발을 붙여보겠습니다. 무릎 또 붙여주시고 옆에서 봤을 때 90도 나오는지 체크. 발끝 당겨주시고요. 넘길게요. 무릎을 왼쪽으로 넘기겠습니다. 시선은 반대쪽 보면서 허리가 좀 부드러워질 수 있도록 이렇게 회전 트위스트. 다시 반대쪽 둘, 시선은 반대 보면서 무릎이 최대한 떨어지지 않도록. 다시 하나, 엉덩이 파트 풀어주면서 동시에 몸의 회전 스트레치. 다시 하나, 우와, 둘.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다시 둘. 오케이, 우리 여기서 다시 원위치 할게요. 아까 우리 뒤쪽 근육들 많이 쓰인다고 했잖아요. 무릎을 쫙 펴주시고요. 무릎을 쫙 펴보겠습니다. 하늘로. 네, 들어볼게요. 그 상태에서 발끝을 다시 당깁니다. 무릎 쪽으로 당겨주세요. 왼쪽 발끝을 오른쪽 아킬레스에 댑니다. 자, 그 상태 그대로 눌러서 밀어보겠습니다. 하나, 다이나믹 스트레치. 둘, 발끝 당겨서 셋, 넷, 10번. 둘, 셋, 스탑. 끝에서 stop. End point 지점. 이 지점에서 발끝을 당겨서 정적 스트레치. 호흡. 내쉬면서 스트레치. 오늘 쓸 근육들이에요. 데드리프트 하면서 쓰이는 근육들을 스트레치하고 있습니다. 발끝 당기시고요. 자, 상태에서 발목 움직여 보겠습니다. 발목을 까딱까딱 이런 식으로 폈다가 다시 당겨가는 동작. 호흡 내쉬면서 발목 다이나믹 스트레치. 여성분들 부종 제거에도 상당히 도움되는 동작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좋으세요. 오케이, 반대쪽. 자, 다이나믹 스트레치부터 툭툭툭 해주세요.
끝부분 엔드 포인트에서 스탑. 10초 정도. 호흡은 항상 깊게 내쉬면서. 깊게 내쉬면서. 자, 발목 까딱까딱 해볼까요? 발목 까딱까딱. 좋습니다. 여기까지. 자, 폼 롤러를 빼서 종아리 풀어보겠습니다. 종아리. 우리 누워서 풀까요? 누워서 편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자, 알맹이 있죠? 알맹이 바로 밑부분에 대주시고요. 자, 왼발을 오른 다리 위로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네. 강도가 너무 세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내려놓고 진행하셔도 되세요. 올려놓고, 자, 롤링 해볼게요. 올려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강도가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엉덩이를 들고 상태에서 무릎 구부렸다 펴는 동작. 오늘은 엉덩이 내리고 할게요. 자, 굴리면서 가장 아픈 부위 찾아주세요. 스탑. 멈춰주시고 트위스트. 좌우로 트위스트. 호흡 내쉬면서 트위스트 하면서 가장 아픈 부위를 찾아주세요. 저는 바깥쪽입니다. 위에 다리를 당겨주시고 이런 식으로 폼 롤러 위에 발이 갈 수 있게끔 당겨주시고요. 오른 발목을 당겼다가 툭, 드랍 테크닉. 다시 당겼다가 힘, 툭. 다시 당겼다가 툭. 자, 한 5번 정도만 해볼게요. 둘, 툭, 라스트, 툭, 스탑, 호흡. 후 내쉬면서. 좋습니다. 우리 아까 유연성 테스트 했죠? 이 근육이 핵심이 됩니다. 그래서 잘 신경 써서 풀어주세요. 좋습니다. 반대쪽 해볼게요. 반대쪽 롤링. 다리 올려서, 자, 알맹이 찾아서 롤링. 좋습니다. 자, 아픈 부분 스탑, 트위스트. 아픈 부분 또 찾아서 스탑. 오, 여기는 안쪽이 아파요. 자, 안쪽에서 스탑 했어요. 위에 다리 당겨서 폼 롤러 위로. 발목 당겨서 드랍 테크닉. 툭, 툭. 그렇죠. 둘, 툭. 자, 셋, 툭, 넷. 하나 더. 힘 빼고 호흡. 호흡 깊게. 더 좋은 건 한숨. 이런 식으로 한숨 내쉬는 거죠. 릴렉스 될 수 있도록 한 번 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폼 롤러 하고 나서 얼마나 좋아졌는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코치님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발 붙여주시고요. 자, 호흡 깊게 내쉬면서 호흡 후 내쉬면서 쭉 내려볼까요? 후. 오.
너무 많이 내려가네.
<laughs> 어떠신가요? 한번 직접 해보시면은 달라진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거의 한 마디 정도 더 늘어났습니다. 아까는 한 요 정도였으면 지금 거의 손바닥이 닿을 정도니까, 이렇게 하고 데드리프트를 진행을 한다고 하면 이 뒤쪽 근육들을 더 잘 활용하면서 운동할 때 유연하게 운동하실 수 있으니 잘 참고해서 진행해 보세요.